유통업체를 운영하고 있는 기범 씨, 뭔가 못마땅한 표정인데요. 그게 혹시 직원 정수 씨와 관련된 건가요? 그런데 이 패배의 기록들은 뭐죠?
얼마가 들든지 이기고야 만다.
대체 무엇을 이기겠다는 걸까요?
이슬기, 지금 내 통장으로 삼천만 입금해.
네? 지금 그럴 때가 아닌.
지금 시간 없어. 빨리 입금해.
승부욕이 발동한 기범 씨, 회사 자금까지 투자하려나 봅니다. 그로부터 한 달 후.
내놔. 너 당장 내놔.
뭘요?
아, 회사부터 살려야 될 거 아니야. 빨리 내놔.
아, 자꾸 뭘 달라 이러시는 거예요?
이기는 비법. 내놔.
이기는 비법이라니요? 그게 대체 뭘까요? 그리고 기범 씨는 무엇을 그렇게 이기고 싶은 걸까요?
아, 종수 씨, 종수 씨!
아,
아, 갑자기 이러면 어떡해.
내가 왜 네 입장을 생각해야 되냐?
한 달만 마음 정리할 수 있게 딱 한 달만 시간을 주라. 그동안 정이 있지. 어떻게 이렇게 딱 잘라.
시간 끌 생각하지 말고 빨리 정리해. 어?
종수 씨.
그거 참 매몰차게도 돌아섭니다. 그 와중에도 인사는 하는군요. 그날 온종일 기범 씨는 신경이 거슬렸습니다. 하루 종일 문 밖을 서성이고 있는 이 여자 영화 씨 때문입니다.
종수 씨, 좀 나가보죠.
냅두세요.
지금 알면서도 이러는 겁니까? 사나이가 피할 게 따로 있지.
제삼자가 끼어들 문제가 아닙니다.
아, 어쩜 이리도 냉정할까요? 기범 씨는 홀대를 당하는 그녀에게 안 된 마음마저 듭니다. 그로부터 한 달 후 영아 씨의 어머니가 세상을 떠났습니다. 종수 씨도 장례식장을 찾았습니다.
사장님. 아니, 사장님이 여기 어떻게 오셨어요?
어. 뭐.
기범 씨, 잠깐 이리 와보세요.
아, 예.
그런데 기범 씨가 여긴 어쩐 일일까요?
기범 씨, 우리 사촌 오빠들이에요. 친오빠랑 다름없어요.
아, 그래요? 예, 처음 뵙겠습니다. 송기범이라고 합니다.
아유, 와주셔서 고맙습니다.
아, 별 말씀.
아유, 이렇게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무 스스럼 없이 영아 씨는 그를 기범 씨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헤어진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자신의 상사와 가까워진 걸 보니 종수 씨 심사가 편치 않습니다. 그나저나 이 두 사람은 언제 이렇게 가까워진 걸까요?
한 달 전, 영아 씨가 무턱대고 종수 씨를 기다렸던 그날,
종수 씨, 오늘 야근입니다. 그만 돌아가시는 게 좋겠어요.
네. 아, 저 사장님이시죠? 저 술 한 잔 사주실 수 있으세요?
네?
어지간히 속이 상했는지 맨정신으로 돌아갈 수 없었던 영아 씨. 기분이 이런 날은 만취하기 십상이지요. 위로하고 위로받다 보니 한 잔 두 잔 잘도 들어갑니다. 아, 영아 씨 괜찮을까요?
마음 떠난 남자 잊어버려요. 앞으로도 좋은 남자 만날 거예요.
그런 남자 있을까요?
그럼요. 여기라고요?
네. 고마워요. 위로해줘서.
에이, 별 말씀을.
취한 영아 씨를 업고 가면서도 끝까지 그녀를 위로해 줍니다. 자존심도 없이 남자에게 매달리는 그녀가 안 돼 보여 술을 사긴 했는데 막상 대화를 나누다 보니 영아 씨는 생각보다 매력적인 여자였습니다.
좋은 여자 같은데.
영아 씨에 대한 측은지심은 관심으로 바뀌었고
자, 한잔합시다.
어느새 그녀의 친척들까지 소개받을 정도로 가까워졌습니다.
씨는 우연한 기회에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게 됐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그들에게 점점 빠져들게 되는데요. 하지만 호감으로 시작된 이 만남은 그에게 감당할 수 없는 고민거리를 안겨주게 됩니다.
아, 요즘 기범 씨 어딘가 이상해졌습니다. 밥도 안 먹고 잠도 못 자고 넋나간 사람처럼 달력만 바라보는데요.
사장님, 점심 먹고 가시죠.
뭘 그렇게 골똘히 생각하는 걸까요?
아, 예, 접니다. 지금요? 아, 예, 그럼요, 그럼요. 갈 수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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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미스김, 내 통장으로 삼천만 원만 입금해.
네? 아, 지금 그럴 때가 아닌.
아, 빨리 입금해. 지금 시간 없어.
정신이 번쩍 난 듯 뛰쳐나가는 기범 씨. 그 길로 찾아간 곳은 어느 호텔입니다. 이곳에서 중요한 사업 미팅이라도 있는 걸까요?
그로부터 며칠 후.
아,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성기범 씨, 상환 기한 넘기셔서 경매 진행됩니다.
아, 그러니까 내가 며칠만 좀 시간을 달라고 했잖아요.
돈은 연장 안 됩니다.
알았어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일주일만, 아니, 아니, 사흘만 시간 주세요. 아니,
멀쩡하던 회사가 하루아침에 부도 위기를 맞았습니다. 대체 왜 이 지경까지 온 걸까요? 그동안 기범 씨가 이상한 행동을 보인 것도 사업상의 문제 때문이었을까요?
어, 영화야. 미안한데 내가 급해서 그러는데 돈 좀 빌릴 수 있을까? 아, 내가 내일 모레면 자금 유통이 되니까 며칠만 좀 쓰자. 아, 그래, 진짜 고맙다. 어, 어디? 어, 그래, 그래. 거, 거기서 만나? 어, 어, 어.
정수 씨는 수시로 회사 자금을 빼갔던 기범 씨에게 강한 의혹을 품고 있었습니다. 회사를 부도 위기로 만들고 혼자서 빠져나갈 길을 찾고 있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내가 현장 잡는다 오늘.
괜찮은 거예요?
고마워. 네, 먼저 좀 가볼게.
위기의 상황에서 돈을 빌려준 영아 씨. 그녀와 길이 엇갈린 정수 씨는 그런 정황을 모르고 기범 씨를 쫓습니다. 정수 씨가 쫓는 줄도 모르고 기범 씨는 급히 호텔룸으로 향합니다.
어, 어서 와.
네.
어서. 자, 우리 몸 좀, 몸 좀, 몸 좀 풀어보자고. 어?
그런데 그를 기다리고 있는 이분들, 영아 씨의 사촌 오빠들 아닙니까?
자, 흔들어.
한시가 급한 이 상황에 대체 지금 뭘 하는 겁니까?
자, 마무리.
아, 참으로 기이한 광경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정수 씨는 기범 씨를 찾아다니고 있습니다.
사장님!
제가 오늘은 꼭 이길 겁니다.
제발 좀 이기세요. 네? 그래야 할 맛이 나지.
설마 지금 화투판을 벌이려는 겁니까? 이 모임이 시작된 건 한 달 전 장례식장에서였습니다.
자, 전 두 장만 가겠습니다.
일단 따라가겠습니다.
두 장 가고 한 장 더 하겠습니다.
어허, 어이구, 저는 사땡입니다.
제,
아이고, 이런 오땡. 아이, 보통이 아니네.
아이, 잘하시는데.
이거 초장 금방 개끝발을 냈는데.
긴 밤을 보내느라 시작한 것이었는데 미안할 정도로 기범 씨에게 운이 따랐습니다.
오빠, 기범 씨 너무 힘들게 하지 마요.
아, 아, 난 괜찮아요.
그럼 오늘은 이쯤에서 그만두고요. 오늘 진 빚은 다음에 꼭 갚을 겁니다.
어, 네, 얼마든지요.
처음 만남이 그래서였을까요? 그날 이후 세 사람은 만날 때마다 자연스럽게 화투를 쳤습니다.
죽었어.
칠땡입니다. <laughs>
성격도 급하셔. 장, 땡!
그런데 기범 씨가 돈을 잃는 날이 많아졌습니다. 그동안 회사 일에 집중할 수 없었던 것도 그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어, 누구야?
사장님 지금 여기서 뭐 하시는 겁니까?
어?
아, 이러려고 회사까지 말아먹은 겁니까? 직원들은 다 실업자 될 지경인데 이게 뭐야 다.
아니, 종수 씨, 종수 씨.
당신들 내가 다 신고해버릴 거야 아주 그냥.
아, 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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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아, 진정 좀 해봐, 진정.
잃은 돈도 엄청난데 갑자기 쳐들어와 신고하겠다고 나서는 직원까지 엎친 데 덮친 격입니다. 그로부터 며칠 후 잃은 돈을 만회하러 다시 도박판에 앉은 기범 씨.
잠깐! 구땡입니다. <laughs> 야, 오늘 왜 이렇게 잘 뽑는다.
아, 그런데 종수 씨는 어떻게 된 겁니까?
아이고, 오늘은 그만할까요?
아, 그건 안 되지. 내가 오늘 꼭 이길 거야, 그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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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돌려, 빨리.
아, 이럴 때 그 정신 차려야 되는데 말이야. 저 잠깐만 좀 쉬었다 하시죠. 제가 커피 떨어지면 좀 불안해가지고.
알았어.
예.
확실한 입막음을 위해 종수 씨를 끌어들인 것인데요. 그가 온 후에도 기범 씨는 계속 돈을 잃고 있습니다. 그들의 도박은 통이 트고서야 끝이 났습니다.
아, 덕분에 오늘도 이겼다. 아, 이기는 비법이 나한테 있는데 당연한 거 아니야?
너 지금 뭐라고 그랬어?
어, 사장님.
이기는 비법? 너 그게 무슨 소리야?
이기는 비법이라니요? 돈을 다 잃은 기범 씨에게 눈이 뒤집힐 만한 소리입니다.
아, 짜긴 뭘 짜요?
내가 뭔가 이상하다고 했어. 어? 어떻게 너만 계속 이길 수가 있냐고. 진짜 이기는 비법이라는 게 있는 거야? 어? 아, 내놓으라고 이기는 비법!
아유, 진짜. 있어요, 있어. 있는데 영화한테 있어요.
도박판에서 이기는 비법이 있다니요? 그것도 영화 씨한테 있다니 무슨 소린지 통 영문을 모르겠습니다.
정말 있어?
나 믿어요?
빨리 말해. 정말 그런 게 있냐고.
있어요. 내가 이기게 해줄 수 있어요.
이기는 비법이 있다고 장담을 하는 영아 씨. 이게 정말 이기는 비법이란 말입니까? 대체 이 안에 뭐가 들어있을까요? 이기는 비법이 있다고 장담을 하는 영아 씨. 이게 정말 이기는 비법이란 말입니까? 대체 이 안에 뭐가 들어있을까요?
그들의 도박 판돈은 상당히 커진 상태였습니다. 수사기관에서는 거액의 도박판이 벌어지고 있다는 제보를 받고 이를 수사 중이었습니다. 경찰은 오랜 기간 잠복하면서 그들의 행동 반경을 파악하고 정보를 입수했는데요. 그러나 씨는 자신이 수사 대상에 오른 사실을 전혀 알지 못했고 계속해서 위험한 도박판에 빠져들게 됩니다.
정수 씨를 포함한 네 명은 여느 때처럼 도박판을 벌입니다.
자, 시원하게 이천 스페셜 가시죠.
그렇지.
오늘 다른 점이 있다면 기범 씨가 이기는 비법을 가지고 있다는 것인데요. 과연 효과가 있을까요?
죽었어.
가시죠.
어휴, 장땡이네.
삼팔 광땡입니다.
이게 어떻게 된 일입니까? 정말 그 비법의 효과가 있는 걸까요? 그런데 그때
움직이지 마시고 손 머리 위로 올리세요. 움직이지 마시고 불법 사기 도박 혐의로 체포합니다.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그거, 그거 안 돼요, 그거 안 돼요. 아, 이거 이기는 비법이란 말이에요. 건들지 말아요.
이 커피가 이기는 비법이라니요? 이건 또 무슨 소리입니까? 기범 씨가 받은 상자 안엔 백색 가루가 들어있었습니다.
게임이 안 풀릴 때 그걸 커피에 타서 마셔요.
이게 뭔데?
그걸 먹으면 집중력이 좋아지고 머리가 맑아져서 평소에 보이지 않던 게 보이게 될 거예요.
너 설마...
그 순간 기범 씨가 떠올린 것은
땡입니다.
게임에서 내리 이겼던 종수 씨의 모습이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저 잠깐만 좀 쉬었다 하시죠. 제가 커피 떨어지면 좀 불안해가지고.
그러고 보니 종수 씨는 도박하는 내내 커피를 끼고 있었는데요.
아, 그랬던 거였어?
그가 마신 건 이 약을 탄 커피였다는 것입니다.
궁지에 몰릴 대로 몰린 기범 씨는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심정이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영화 씨의 말처럼 힘이 불끈 솟고 그 자리에 판돈이 자기 수중에 다 들어왔습니다.
겨우 이겼는데 아, 왜 하필 지금이에요?
정신 차려요, 송기범 씨. 당신 무슨 돈을 땄다 그래요?
아, 여기 있잖아요, 내 돈.
씨가 먹은 것은 각성제였습니다. 환각 증세를 일으키는 불법 약물이었는데요. 약물을 복용하자 그 자리에 있는 돈이 모두 자신의 것처럼 여겨졌다고 합니다. 그는 약물을 복용한 상태에서 더 오래 도박을 했고 그날 하루 동안 삼천오백여만 원을 잃었습니다. 현장에서 체포된 일당은 사기 도박꾼들이었는데요. 치밀한 계획으로 씨에게 각성제를 먹게 했던 겁니다.
그들은 모두 현장에서 검거됐습니다.
아, 오늘 운빨 좋았는데.
아직도 그걸 믿어요? 이 사람들 사기 도박꾼이에요. 거기서 어떻게 이겨요?
아니, 사기 도박이라뇨?
오영화의 사촌 오빠란 얘기는 거짓말이고 사실 이주환은 타짜였습니다.
사, 사, 이에 구땡, 구땡이네.
그는 설계된 대로 패를 돌렸고 화투 역시 사기 도박을 위해 특수 제작된 것을 사용했습니다.
삼, 칠, 사, 육, 칠 자, 오 자.
일반인의 눈엔 똑같아 보이지만 그들은 뒷장만 보고도 식별이 가능했습니다.
그럼 이 친구는 어떻게 된 거예요? 이 친구는 분명히 땄다고요.
그러게요. 정수 씨는 어떻게 딸 수 있었던 걸까요?
종수 씨,
아유 정말.
아, 딱 한 달만, 딱 한 달만 시간을 줘. 아, 그동안 정이 있지. 이렇게 딱 자르는 게 어딨어.
시간 끌 생각하지 말고 빨리 정리해. 니들이 사기친 내 돈! 당장 안 돌려주면 내가 다 신고해버릴 테니까 알았어?
아, 종수 씨!
사실 김정수는 사기 도박의 피해자였습니다.
직원들은 다 뭐야.
그리고 기범 씨를 미행하던 중 그가 자신처럼 사기를 당하고 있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걱정하지 마. 저 자식 내가 잘 설득할 테니까. 낫다.
네.
어서 가.
부탁 좀 드려요.
그래.
김정수도 처음엔 신고할 생각이었습니다.
사장은 니들한테 속고 있는 거 모르지?
내 돈 당장 안 돌려주면 내가 싹 다 말할 거야, 사장한테. 어? 싹 다 얘기해주고 돈 좀 달래지 뭐.
왜 그렇게 머리가 나쁘냐? 그럴 게 아니라 사장한테 뜯어낼 생각을 해야지. 그럼 바로 쏴줄게.
니들을 어떻게 믿고?
그럼 합류해. 같이 하면 되잖아. 현장에서 이 돈 바로 가져가. 오케이?
이런 돈을 되찾기 위해 김정수는 그들의 솔깃한 제안을 뿌리치지 못합니다.
단 한 장이라도 차이가 나면 안 돼. 자, 삼팔 장땡. 넌 자면서도 연습해야 돼. 해봐.
아까 그 느낌을 익혀야 돼. 아, 이거 안 되겠는데. 형님, 기부스 해야 할 것 같은데. 예. 자, 줘봐.
도박 기술을 가르치다 말고 난데없이 김정수의 손가락에 깁스를 하는데요. 각도에 맞춰 손가락을 고정시켜놓고 그 감각을 정확히 익히게 하려는 거랍니다. 이 일의 발단이었던 오양화도 체포되었습니다.
이 여자한테 도박자금 빌렸죠?
아, 그걸 어떻게...
저 여자 자금책이에요.
예?
그녀는 상대를 물색해 끌어들인 후 도박 자금을 빌려주고 고액의 수수료를 챙겨받았습니다. 이번 타깃이 기범 씨였던 것입니다. 김정수가 돈을 재촉해서 곤란한 때 사장 기범 씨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아우, 이걸 어떻게... 괜찮으세요?
좀 일어나세요.
응.
오영화가 김정수에게 차인 걸로 오해한 기범 씨는 그녀에게 친절을 베풀었고 그녀는 그 기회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실연당한 비운의 여자를 연기하는 것으로 미끼를 던진 오영화.
사장님은 어떻게 이렇게 일찍 성공하셨어요? 집도 엄청 으리으리하다면서요?
에이, 그 정도는 아니에요.
비법이 있나?
그냥 일만 열심히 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돈이 좀 모이더라고요.
얼마나 모았는데요?
뭐 제 명의로 된 집 한 채 있고 시가는 뭐 한 삼억 정도?
어느 정도 분위기가 잡히자 그녀는 기범 씨의 경제력을 파악하는 데 집중합니다.
음.
그것이 그 자리를 만든 목적이었으니까요.
그리고 장례식장까지 빌려서 본격적인 작업에 들어갔습니다.
잘할 준비 됐죠?
그럼.
여기 정말 힘들게 빌렸으니까 꼭 성공해야 돼요.
알았어.
흩어져서 자길 봐요.
오케이.
처음부터 끝까지 철저하게 계획된 사기였습니다. 도박판에서의 승부에 집착하는 동안 그는 너무나 많은 것을 잃었습니다. 사기 도박을 벌인 사람들은 말할 것도 없고 불법 도박에 빠진 기범 씨까지 법의 처벌을 받게 됐습니다.